안녕하십니까. 한유회의 KBam 유월 이십구일 새벽 사무실 새벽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비가 한 방울 두 방울씩 떨어지는데 막 쏟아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차 한잔 마시러 갈 때는 우산을 하나를 챙겨놓, 챙기고 들고 가야 되겠습니다. 일요일날 그래도 좀 산뜻하게 에, 식사 맛있게 하려고 좀 하고 좀 딱 준비하고 나왔는데, 좀 상황 봐서 또 후덥지근하고 막 파리모기들 막 쏟아지면은 무슨 좀 바쁠 수도 있고, 약간 좀 장마철이라서 들쭉날쭉합니다, 사실은. 그리고 어제, 그 어제하고 그제 좋은 소식, 한 주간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많은데, 아, 지금 뭐 오늘은 뭐, 뭐 사무실 얘기는 뭐 새로운 인물들이 등장했다는 얘기, 그리고 이제 그 예기치 못하게 저기 예전에 그 안기정이 내가 내 배제를 시켰는데, 이규일 씨가 오는 바람, 바람 핑계 삼아, 아, 안기정이랑 통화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건물자산관리협회, 아, 재무제표, 그리고 이제 수입 창출 구조, 어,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질의 질문을 다 받기로 했고, 다음 주에 그 친구도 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뭐 더 이상 연락할 필요도 없고, 말이 길어져 봐야 좋을 거 없고, 어, 그리고 이번에 나토 정상회의에 이재명 씨 불참한 거는 큰 타격을 입을 것 같습니다. 저희 국방, 그걸 뭐라고 하니까 무기 수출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몇 천조가 날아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나토가, 어, 미국 다음으로 저기 국방비를 오 퍼센트씩 증, 증액을 하기로 했는데, 그게 뜻하는 바는 자기들 스스로 한 겁니다. 그게 트럼프 압력에 겁먹은 게 아니라, 그게 뭐냐면은 중국, 지금 앞은 러시아를 보고 있지만은 주먹은 중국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쪽 그 나토 사람들이. 그 사람들, 한국의 매스컴들은 전혀 다루질 않고 있는데, 큰 문제입니다, 지금 그게. 한국 매스컴만 보시는 분들, 저희 사무실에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사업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모르는 척 하죠.
뭐 내년이면 경기가 풀린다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면은 나라 폭망이에요. 지금 나라가 망했어. 망, 망습니다. 지금 상당히 위험한 상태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걸 모르고 아니라고 자꾸 부정하시는데 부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지금 나라가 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그 유럽에서 무기 증산을 한다는 건 뜻하는 바는 우크라 전쟁은 러시아가 참패한 거, 전쟁에선 진 겁니다. 전투에서는 이길지 몰라도 전쟁을 일으킨 푸틴은 이제 곧 걔가 지금은 휴전을 할 수가 없는 게, 휴전을 하자마자 푸틴은 그 전쟁 책임을 물어서 쫓겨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죽음이겠죠, 러시아는. 근데 에, 포스트 푸틴이라고 그러죠. 푸틴 다음에 등장할 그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러시아가 중국의 속국이 되든가 아니면은 러시아 자체적으로 백개투항하든가, 지금 나토의 군사력이 오 퍼센트 증액을 시킨다면은 지금 미국을 보고 천조국이라고 그래요. 천조가 넘는 달러를 쓰고 있다고 그러는데 미국, 아니, 나토, 나토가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오 퍼센트 이제 국방비 지출을 더하게 되면은 그게 뜻하는 바는 러시아 전체 국민 생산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겁니다. 국방비가. 그러니까 어마무시한 겁니다, 이게. 그거, 그 기회 찬스를 우리 이재명, 이짜이밍이가 놓친 겁니다. 그거 증산을 하게 되면 또 나토에서는 첨단 무기, 그러니까 비행기, 뭐 자주포, 뭐 이런 거를 사용하려고 그러는 거고, 탱크 같은 거를 인공위성이나 이걸 할 생각이 없습니다. 인공위성 띄우는 건 이제 미국에 다 전적으로 의존을 하고, 그러니까 한국에 만약에 그걸 배치를 했을 때는 한국이 굉장히 위험천만하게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다들. 지금 인공위성에서 다 들여다보고 요번에 벙커버스터 때린 거 이란에 이십사 분 만에, 이십오 분 만에 끝났죠, 전쟁 자체가. 미국이 개입하는 순간. 그 국방부, 미국 국방부 장관이 발, 미국 합참의장인가 하는 사람이 발표한 거 브이오에이에서 보면은 어마무시합니다. 이란이 핵무기를 개발하고 있다는 거를 수, 십몇 년 전부터 지켜보고 있었답니다. 다 미국에서. 그래서 어디 벙커에 숨어 있고 어디 벙커에서 지하에서 핵 개발하고 있다는 걸 이걸 다 보고 있었답니다. 그거를. 그래서 요번에 그 벙커버스터를 투입, 좀 투사를 할 때, 인공위성에서 살펴보고 투사를 할 때, 투입, 어, 뭐 투하를 할 때, 지하에 숨은 기지에 환기구를 통해, 통해서 들어갔답니다. 폭탄이. 그러면서 그, 그, 뭐야, 합참에서 발표한 바로는 그 전쟁에 핵무기를 폭파시키는 그 담당 군인들이죠. 그 사람들은 꿈에서도 그걸 보고 있었답니다. 꿈에서도. 꿈꾸면서도 그걸. 그러니까 그만큼 전문직이 된 겁니다. 그런 부서가 별도로 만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미국에서. 그게 엄청난, 엄청난 겁니다, 그게. 그러니까 십몇 년 동안을 계속 그 한, 그 한 기지만 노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그러니 눈 감고도 찾을 수가 있죠, 모든 거를. 그러니까 눈 감고 환기구를 통해서 폭탄이 들어갔다는 건 어마무시한 겁니다, 그게. 그게 열네 발씩이라. 아, 그래서 경고를 한 겁니다. 미국 합참의장이 핵무기 개발을 하든가 핵, 핵전쟁을 꿈꾸는 자들은 이란 꼴이 날 거를 각오를 해야 된다. 이거 경고를 했습니다. 그 뜻이 뭐, 그 경고를 하는 순간 중국은 살이 떨리겠죠. 북한도 살이 떨리고, 러시아는 이런 말할 수가 없고, 그리고 러시아는 시리아 때문에 폭망했습니다. 시리아에 무기 공급을 해주고, 포스트, 그러니까 러시아 대응이 아랍에서는 시리아였는데 시리아가 미국에 투항을 했죠. 그리고 이란만이 아랍권에서는 유일하게 미국에 대응을 했었는데 이번에 완전히 개박살났죠. 이제는 중국이나 러시아 편을 들어줄 수 있는 중동 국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란이 작살났으니까 중국에서 야, 우리 원유 좀 수입 좀 해줘. 돈 얼마든지 줄게. 그럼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고 별지랄 다 하고 해도 소용이 없어요. 판다는 사람이 팔지를 않습니다. 팔 수가 없어요. 팔라고 하면 미국에서 전화 한 통화로 야, 팔면 어떻게 되는 줄 알지? 손, 손 절대 중국에 팔지 마. 말 한마디면 끝난 겁니다, 지금. 그래서 뭐 세계, 세계 질서가 신냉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중국 대 미국 전쟁인데 지금 유럽도 다 등을 돌렸어요, 중국에. 이제 소련도 곧 돌릴 것 같습니다. 소련 푸틴하고 시진핑이가 한 달에 한 번씩 만난다고 그러더라고요. 한 달에 한 번씩 그 병신끼리 만나는 겁니다, 그게. 이제 둘 다 다 모가지가 날아가기 일보 직전이고, 중국은 망했고, 시진핑도 망했고, 상황, 이런 상황에 지금 유일하게, 응? 이재명이만 괜히 해바라기 식으로 병신 같은 짓을 하고 그러면 싸우지 않고 이긴다, 전쟁을. 쌍팔년도 얘기 어저께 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런 전쟁은 없습니다. 그런 나라도 없고. 아니, 싸우지 않고 어느 나라가 대한민국 편을 들어줍니까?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짜이밍 선수는 소설을 쓰고 너무 이상한 소설을 쓰고 있는 사람이고, 경주에도 그 사람 덕분에 완전히 폭망을 했습니다. 엊그저께 온 사람은 금영을 하시는 분인데 참 내가 들어도 한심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모르는 척 했습니다. 과연 그렇게 될까요? 패션 마크만 던져놓고 말았습니다. 오늘 유월 이십구일 일요일 음, 사무실 새벽방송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더 길어지면은 말이 많아지고 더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건물자산관리협회하고 대부중개업, 유골성형, 이거는 이제 완전히 기본 틀을 잡아가는 것 같은데, 대부중개업은 잔돈이라도 딱콩딱콩 총알이 들어와야 되는데, 요번에 좀 상황 좀 봐서, 음, 상황 좀 봐서, 음, 후배하고도 어느 정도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인물들이 들어오면 그 친구들이 인정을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물자산관리협회는 제 머릿속에 완전히 그림이 지금 그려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실행할 생각입니다. 이제 뭐 전성기가 칠월 달에 시작이 되니까 이제 전성기가 어떻게 펼쳐되는지는 뭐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딱 요, 지금 유튜브는 지금 통출하는 사람 딱 그 사람뿐인데, 그러니까 지켜봐 주십시오. 제가 할, 할 말은 많지만은 말이 많지 않고 딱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바이바이.